어떻게 그럴 수 있죠?
아, 그러니까 남자 직원도 아니고, 아, 이거 너무 심하게 하더라. 응? 내가 보기에는 습관이야, 습관. 집에 우환 있거나 자기 스트레스 받으면 우리한테 다 푸는 거라니까.
아씨팔로미 댄스. 스트레스 받을 때마다 한 번씩 뚜껑 열린 여러분을 위해 아씨팔로미 댄스. 지금부터 따라해보세요. 기본 동작이에요. 양발을 땅에 붙인 채 골반을 좌우로 움직여주세요. 나이를 생각해서 동작은 최대한 단순하게. 아씨팔로미, 아씨팔로미. 이제 열받은 머리를 식혀줄 차례예요. 부채질 하듯 미친 듯이 손을 흔들어주세요. 주먹을 쥐고 아래서 위로 답답함이 뻥 뚫리도록 가슴을 두드려주세요. 최대한 과격하게. 가슴팍이 아파도 아픈 티를 내면 안 돼요. 이건 춤이니까요. 이제 끝이 보여요. 온몸을 쓰다듬어주세요. 최대한 느끼하고 섹시하게. 지금까지 아씨팔로미 댄스였어요.